회식 자리에서 건배사 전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. 자신감 있는 사람은 편안한 자세로 주변을 둘러보며 자연스럽게 말을 준비합니다. 반면 긴장하는 사람은 손을 만지작거리거나 술잔을 계속 만지는 등 불안한 신체 언어를 보입니다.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건배사 전 3분간 심호흡을 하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는 것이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실제로 한국 직장인의 68%는 건배사 앞두고 심한 스트레스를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. 건배사 잘하는 사람은 감사, 성과, 격려의 3단계 구조를 자연스럽게 구현합니다. 예를 들어 우리 팀의 노력에 감사드리며 이번 분기 120% 목표 달성, 성과, 앞으로도 함께 힘내자, 격려는 식입니다. 반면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은 저는 제가처럼 중간에 막히거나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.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효과적인 건배사를 위해 PREP, Point, Reason, Example, Point 기법을 추천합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면 논리적 흐름이 40% 이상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건배사에서 말보다 신체 언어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잘하는 사람은 어깨를 펴고 테이블 전체와 시선을 마주치며 손동작으로 강조점을 표시합니다. 반면 못하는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작은 목소리로 말하며 손으로 입을 가리는 버릇이 있습니다. 행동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건배사 시 당당한 자세는 신뢰도를 50% 이상 높입니다. 특히 오른손을 하트 모양으로 펴는 제스처는 호감도를 크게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